안녕하세요. 기묘한 만물상입니다. 최근에 제가 갓길에 주차하다가 바짝 대려고 노력을 한 끝에 자동차 바퀴 휠을 조금 긁었습니다. 이 부분을 긁었습니다. 조금 긁었다라고 볼 수도 있는데 자세히 보면 티가 많이 나요. 제가 임시방편으로 붓펜 같은 거 사가지고 비슷한 색깔로 칠도 하긴 했는데 이거 진짜 이렇게 가까이서 보면 너무 티가 많이 납니다. 임시방편으로 칠해서 복원하는 게 아니라 제대로 복원할 수 있는 업체에 가서 완벽하게 해결을 하려고요. 여기 센터에서는 제가 좀 찾아보니까 뭐 스크래치 뿐만 아니라 휠 자체가 찌그러진 것도 복원을 할 수 있고 자동차 채널 유튜브도 운영하시고 믿고 맡길 수 있는 업체다 라고 생각이 들어서 오늘 한번 예약을 하고 방문해 보고자 합니다. 전화 통화 제가 먼저 했었잖아요. 그죠?
예, 맞아요.
예, 그래가지고 이제 사진 먼저 보냈었는데 어쨌든 휠이 좀 긁혀가지고 좀 복원을 하고 싶거든요.
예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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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예. 아, 그래요?
예, 좀 어떻게 깔끔하게 가능할까요?
예. 깔끔하게 해드리겠습니다.
아, 역시 감사합니다.
예, 예. 뭐 휠이 그렇게 많이 상하진 않았더라고요.
네. 그래요?
그래서 수리가 충분히 가능한 휠들이 많기 때문에 그래서 이제 우리 같은 업체들에서 이제 수리를 이제 깔끔하게 새 것처럼 해드립니다.
예. 네. 아, 알겠습니다.
예.
오늘 그럼 아무쪼록 안전하게 수리 잘 부탁드리겠습니다.
<laughs> 예. 예, 예.
잘 좋아졌는지 확인하고. 이게 전체적으로 깔끔해요.
됐습니다.
특별하게 뭐 장비나 이런 것들이 다 이제 자동차 휠복원 이제 그 전용으로 만들어진 거니까, 그런 것도 있고, 또 워낙 우리가 휠복원을 오랫동안 해왔으니까요.
네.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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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네.
그러니까 아무래도 좀 품질이 높지 않을까.
네.
차박이 채널이 자동차에 대한 우리 손님들이 이제 그런 거에 대한 그 좀 질문 사항이나 그다음에 궁금한 사항들, 좀 자동차 탈 때 좀 관리할 때 어떻게 하는 게 좋은지 뭐 이런 것들 제가 이제 좀 시간 날 때마다 틈틈이 찍고 있습니다.
네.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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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지금 영상 보시는 분들도 차박이 채널에도 많은 관심 부탁드리겠습니다.
예. 아이고, 예, 감사합니다.
감사합니다.
<laughs> 저희 골드엠 찾아주시면 제가 열심을 다해서 작업 잘 해보겠습니다.
예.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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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골드엠.
아니, 휠 복원한 지 며칠 됐거든요? 와, 이거 진짜 완전 새거 같지 않나요? 여러분들도 휠 스크래치 나면 꼭 방문해보세요. 완전 강추.